하나님 말씀은 갈라디아서 일 장 삼 절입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Free Upgrade. Free Upgrade 경험해 보셨습니까? 제가 미국 처음 올 때 비즈니스석에 앉아 왔습니다. 역시 국제선은 자리도 넓고 편안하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 년 후에 한국에 들어갈 일이 있어 다시 대한항공을 탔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자리가 아주 좁아졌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그 이 년 전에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비즈니스석으로 free upgrade를 해 주었던 것이었습니다. 세월이 많이 흐르고 마일리지가 꽤 많이 쌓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종종 탑승을 기다리고 있을 때 안내 방송으로 제 이름을 부릅니다. 그리고는 비즈니스석으로 free upgrade를 해줍니다. 그래서 비행기를 타기 전에 혹시 제 이름을 부르지 않나 기다리는 버릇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free upgrade를 받지 못하면 기분이 별로 좋지 않다는 것입니다. 나같이 오십만 마일 이상 대한항공을 이용한 고객을 몰라보고 다른 사람에게 free upgrade를 해주다니. Free upgrade는 업그레이드 해주는 사람 마음인 것을, 나에게는 아무 권리가 없고 그저 free로 받는 것인 것을, 이미 받은 것을 고맙게 여겨야 하는 것을. 하나님의 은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받고 나면 내 것이 되어버립니다. 내 권리가 되어버립니다. 내가 자격이 있어서라고 생각합니다. 그 은혜가 조금 뜸하거나 작아진다고 생각하면 기분이 상합니다. 은혜는 하나님께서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거저 주시는 선물입니다. 받을 자격이 없다는 현실을 인정하는 자만 은혜를 경험합니다. 주님의 은혜와 평강을 경험하며 하루를 살아갑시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주님, 은혜로 저희가 은혜 받을 자격이 없는 자임을 깨닫게 해 주셨습니다. 그 은혜로 구원을 얻었으며 그 은혜로 오늘을 살아갑니다. 구석에 도사리고 있는 불평이 있다면 은혜로 제거해 주시며 주님의 은혜에만 매달리는 겸손함으로 다시 채워 주시옵소서. 은혜의 통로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